디트로이트 vs 시카고 컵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디트로이트의 잭 플라허티의 WHIP 일 점 영구입니다. 이번 시즌 성적은 사 승 육 패이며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이입니다. 포심, 슬라이더, 커브 조합, 탈삼진 능력 리그 상위권 성적이며 최근 네 경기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일로 안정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반면 피홈런 시 실점 집중되는 경향이 있으며 초반 실점 시 멘탈 흔들리는 모습이 간헐적 발생합니다. 원정팀 알아보겠습니다. 시카고 컵스의 케이드 호튼의 WHIP 일 점 이일입니다. 이번 시즌 성적은 삼 승 영 패이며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일입니다. 포심 평균 구십육 마일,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조합이 뛰어난 유망주이며 우타자 상대로 매우 강한 피칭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반면 MLB 경험 부족으로 압박 상황 시 제구 흔들릴 가능성이 있으며 좌타자 상대로 변화구 커맨드 다소 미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 경기 전망은 디트로이트는 잭 플레어티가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지만 타선의 득점력 부족과 중계진 기복이 승부처에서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최종 픽은 유튜브 올플레이스포츠티비에서 확인하세요. 또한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이만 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